주행, 디자인, 품질, 안전성, 내구성, 거주성, 가격, 럭셔리 대형 세단 제네시스 eq nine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제네시스 eq nine 오 점 영 GDI AWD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등록은 이천십육 년 일월, 현재 주행수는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있으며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은 일억 천칠백팔십만 원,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차량 진단을 할 거고요. 내차 진단, 정밀 진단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차량 진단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현재 고장 코드, 임시 고장 코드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과거 고장 코드는 있지만 지금 현재 다 수리가 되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시등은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개등과 비상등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평상시에는 안개등이 표현이 되고요. 지금 이처럼 비상등을 켰을 땐 주황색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 나온 곳 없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오, 세 줄의 면발광이 굉장히 세련되게 모습을 연출하고 있고요. 깨끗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스키 찬 곳 없고요. 깨끗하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타우 오 점 영 브이에이트 GDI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웅장한 엔진룸 자체가 힘이 있게 생겼네요. 엔진룸까지 모든 청소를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깨끗한 모습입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본닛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본닛 위에는요, 스톤 칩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아, 요쪽 끝쪽에 조그맣게 보이고 있네요. 요쪽 조그맣게 스톤 칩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스톤 칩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지만 그리 큰 모습은 아닙니다.
해당 차량은 이쪽에 도장이 약간 칠이 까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티가 조금 나시나요? 멀리서 보면 보이진 않지만 흠집 백 퍼센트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금일 광택 작업이 되어서 윗천정이 잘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반겨주고 있고요. 범버 쪽 깨끗합니다. 에어 덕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헤드램프는 에이치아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기능을 돕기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금일은 중고차 감사가 있어서 번호판이 떼어진 모습입니다. 뒷 번호판은 달려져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아직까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굉장히 잘 빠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답게 세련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큐 구백은 명성이 자자한 만큼 자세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펜다에서부터 뒷펜다까지 쭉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잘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현재 림 쪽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고요. 십구 인치 휠이 채택이 되고 있습니다. 림 쪽에 조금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었고요. 안쪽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약간의 흠집은 조금 있지만 멀리서 보면 정말 티는 나진 않습니다. 앞 도어 깨끗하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ghost closing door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전 좌석에 ghost closing door가 되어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대형 세단답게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고요. 전좌석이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 같은데요. 중후함을 느끼게 해주는 차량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그러나 깨끗합니다. 찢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프리미엄 세단답게 렉시콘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웠고요. 찢김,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모던 에르고 시트로 되어 있고요. 총 스물두 방향으로 조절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되어 있고요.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 자세하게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도어 이어가 있습니다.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뒷좌석 또한 ghost closing door 되어 있고요. 펜더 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어, 정말 깨끗하게 잘 타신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뒤쪽 휠 컨디션이 있는데요. 휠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거의 신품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대형 세단답게 잘 빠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그레이 색상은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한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 점 영이고요. H트랙 사륜 구동을 의미하는 레터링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버튼은 이쪽 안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 트렁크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 다섯 개는 넉넉하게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그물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에는 수납 공구함과 공구통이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여시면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어, 굉장히 큽니다. 운전하시기에 굉장히 안성맞춤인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대형 세단을 보셨다면 이 차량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 끝쪽 라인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링 쪽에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 붓터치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 도어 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멀리서 보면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멀리 계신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 비대면으로 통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니까요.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쪽 휀다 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도 끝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십칠만 삼천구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슈퍼비전 글라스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현재 칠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보이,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반대쪽에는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모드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차간거리 유지 보이시죠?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잘 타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은은한 방향제 냄새가 솔솔 풍기고 있습니다. 중후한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중년층에 인기 있는 차종만큼 굉장히 잘 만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트립 컴퓨터를 누르시면 차량 설정은 이쪽 안쪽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주행 보조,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부가 기능 등 이쪽 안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차량에 대한 주행 보조는 이쪽 안쪽으로 진입을 하셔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선 되고요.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전방 추돌 경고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그냥 풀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지금 나온 차들과 비교를 해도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후진 영상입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약간 노후로 인한 화면이 조금 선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탑재가 되었다는 점 장점이죠. 디스플레이어는 터치는 되지는 않습니다. 아래쪽 조그 셔틀로 이용해야 되는 단점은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를 연결하실 수 있고요. 에스오에스 기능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엘이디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나온 것처럼 굉장히 잘 만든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위쪽에는 선루프 버튼이 되어 있고요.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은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는 메탈로 마감을 처리한 모습이고요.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에어컨 단축키 버튼, 사이드미러 열선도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큼지막한 버튼들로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버튼을 살펴보겠습니다. view 버튼 되어 있고요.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가지 종류가 되어 있습니다. Individual, 스마트, 스포츠, 에코 모드 총 네 가지의 모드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은 조그 셔틀로 되어 있습니다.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일 단계, 이 단계, 뒷좌석 전동 커튼 되어 있고요. 지금 카드키와 스마트키 두 벌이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키는 세 벌로 이루어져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무선 충전 단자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주름진 모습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잘 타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엔 콜 매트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물론 walk-in device 장착되어 있고요. 현재 뒷도어가 굉장히 큽니다. 현재 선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한번 내리시면 선 블라인드 내려가고요. 한 번 더 내리시면 창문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고요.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네, 가림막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네요. 전반적인 모습은 연식 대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뒷좌석엔 듀얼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모두 되어 있습니다. 디아이에스의 모습이 구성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공조기 조절 버튼은 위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모습이고요. 조금 있다가 앉아서 시연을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처럼 헤드레스트까지 조절이 가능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등받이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아래쪽도 이처럼 눕히실 수 있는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이 열 거주성은요 굉장히 좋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보이고 있고요. 대형 세단에만 있는 화장 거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정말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정말 뒷좌석에 앉아보니까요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대형 세단을 찾으셨던 분이시라면 eq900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처럼 시트가 눕혀지면서 뻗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조금 거만스럽겠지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쭉 다리를 펴실 수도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원터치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다시 원상복귀로 되고 있습니다.
시트가 움직이시는 게 보여지시나요? 네, 정말 편리한 기능이 모두 꽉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보험 이력 총 두 건으로 내차 피해 두 건, 옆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성능 기록부에 판정받은 건 조수석 뒷도어만 단순 교환 이력이 되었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정말 잘 만든 차량입니다. 내구성, 성능, 명성만큼 우수합니다. 그리고 잘 관리된 엔진과 차량 상태입니다. 고장 코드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편의장치로는 굉장히 많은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ghost door closing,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차선 이탈 방지, 통풍 시트, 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는 거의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중후한 멋스러움과 승차감 모두 뛰어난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일억 천칠백팔십만 원에서 쭉 감가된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시세를 보시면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 초반대에서 삼천만 원 중반 후반까지 골고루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좋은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